안녕하십니까. 프라임법학원 경정승진 형사소송법 담당 성기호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형사소송법 기본 강의 종강한 지 한 한 달여 지난 것 같습니다. 계절의 여왕 5월이라고 하는데 이 5월달이 가정의 달이다, 뭐 청소년의 달이다 라고 해서 뭐 각종 행사도 많고 한 달이죠. 네, 그런데 우리 연간 커리큘럼 때 말씀해 드렸던 것처럼 상반기 내에 형사소송법에 어느 정도의 마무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사례 강의 시즌 도래했습니다. 자, 시간을 거슬러 연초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승진시험 끝나고 이제 내년도 경정 승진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계획을 세우시면서 정말 책을 씹어먹을 정도의 의욕으로서 공부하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나요? 그 의욕 어디로 갔습니까? 벌써 지치셨습니까? 내년도 시험의 합격에 대한 열의만큼은 상당할 건데 그에 따른 행동은요, 미치지 못하고 있다 라고 생각 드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 사례 강의 시작하는 이것을 기화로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해보는 시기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네, 항상 지나간 시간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오늘부터라도 내가 조금 더 심기일전해서 좀 그동안 시간은 미진했지만 지금부터라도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하겠다라는 각오로 사례 강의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경정승진 형사소송법 만만치 않습니다. 사례 문제는 계속 어렵게 나오고 있고 하다못해 단문은요, 나왔던 거 또 나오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중압감이 느껴지는 시험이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각종 국가고시보다 더 어렵다는 시험이 우리 경정승진 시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만큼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그죠? 네, 여러 많은 직업군보다 더 업무 강도가 센 우리는 경찰관이고 또 어느 정도의 실무진에 해당되는 또 경관 계급으로서 위에서 치고 밑에 직원들 또 관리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는 다른 계급보다는 또 배가 될 수 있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더해 공부까지 해야 되고 또 어느 정도 가정 대소사도 챙겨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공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정승진 합격자 명단에 아로새겨지신 분들은요, 정말 존경을 금할 수 없는 분들인 거죠. 네, 그래서 내년 초 그 명단에 내 이름 아로새기기 위해서라도요, 지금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 해보시면서 형사소송법에 대한 공부의 열의 불태워 보시기 바랍니다. 자, 5월 한 15일경부터 사례 강의 시작하려고 했는데 올해 승진시험 또 트렌드도 반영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전면 개정판으로 책을 내고 있다 보니까 또 여러 각종 행사에 좀 살짝 불려다니기도 하고 뭐 행복한 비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살짝 게을러서 조금의 사례 강의 스타트 시점이 한 주 정도 좀 delay 되었습니다. 여튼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사례 강의 시작할 건데 또 개정판도 다음 주 뭐 5월 한 30일, 31일 뭐 이 정도 돼야 출간될 것 같은데 여튼 다음 주부터 야심차게 사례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요, 지금 사례 강의 전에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강의 하면서 잔소리를 덧붙이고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선생님이라고 했습니다. 나이는 있으시지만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 보시라고 했었습니다. 선생님이 외우라고 하면 외우는 거고, 그죠? 네, 따라서 이번 주 또는 최소한 사례 강의 시작하기 전을 데드라인으로 잡아가지고요. 그때까지 우리 기본 강의 때 했었던 하나하나의 단문들, 목차들 한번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구구단스럽게 외우라고 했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심리적인 데드라인을 사례 강의 시작하기 전까지 기본 강의 때 했었던 내용들 완벽히 한번 정리해보고 사례 강의 듣겠다라는 각오로요. 두 문자 한번 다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하다못해 거증책임 전환 너무 쉽죠? 즉 쉽게 외우고 쉽게 적혀지는 단문이 있는 반면요. 자유심증주의 약술하시오. 목차 뭐지? 목차마저도 머릿속에 잘 떠오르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 두 문자 조금의 어느 정도 체계적으로 정리하긴 했었죠. 로마자 목차에 해당하는 두 문자들 외웠고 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다면 예하 목차, 아라비아 숫자 목차까지의 두 문자도 외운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여튼 또 하나 또 예시를 든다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제도 약술하시오. 이건 뭐 너무 특이하니까 잘 외우실 수 있겠죠. 아무튼 구구단스럽게 내가 다 1초 만에 로마자 목차 나올 수 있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시라 이거죠. 강의 시간에 늘 농담식으로 사모님이 계시든 남편분이 계시든 네, 늘 크로스 체크하면서 질문해봐 라고 이렇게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여보, 오늘 데드라인 정했다. 사례 강의 다음 주부터 시작한다고 했는데 그때까지 내가 단문 목차들 다 외울 거야. 그러니까 매일 한 10개씩 물어봐. 하나라도 대답 못하면 밥 주지 마. 뭐 이런 각오로라도, 그죠? 네, 외워야 되겠죠. 그래서 사례 강의 뭐 별도로 뭐 다른 거 뭐 하는 거 없습니다. 기본 강의 때 했었던 그런 내용들을 토대로 사례 목차로서 어떻게 잘 녹여낼 건지, 그래서 사례 목차 두 문자까지도 또 정리할 건데 여튼 기본 강의 때 했었던 하나하나의 테마들이 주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례 강의 때는 기본 강의 때 했었던 그 각각의 테마들 목차 단문 정리 한번 하고 또 플러스 사례 강의에 있어서 사례 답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사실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요령 장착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암튼 연초에 했었던 것처럼 우리는 1000피스 퍼즐 맞추는 일련의 수험 과정이라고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자, 1000피스 퍼즐 쉬운 거부터 맞추는 거죠. 끄트머리부터 맞추고 조금씩 조금씩 그림이 완성되어 갈 때 마지막 방점을 찍는 거다. 그래서 이 마지막 방점은 실전 감각 높이기 위해서 우리 뭐 9월 또는 10월부터 시작되는 모의고사 시즌에 실제 답안 써보면서, 그죠? 실전 감각 키워보실 건데 지금 10월, 11월이 아닌 게 다행이지 않습니까? 네, 그나마 5월달 또 하다못해 네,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 이 5월달 어느 정도 지나간 이 시점에 내가 어느 정도의 조금의 중간 점검한다, 전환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지금까지 했었던 공부의 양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스스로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는 과목이 주관식 형사소송법이다. 그리고 예전에 객관식 형사소송법 공부했다고 형사소송법이 쉽게 느껴질 거라고는 했지만 주관식은요, 천지 차이였죠. 객관식과 주관식은 천지 차이더라. 어느 정도의 원리와 네, 그 다음 형사소송법 전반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답안을 쓸 수 있는 과목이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강의 듣는 시간, 이것도 시간 낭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네, 오히려 이런 강의 듣는 시간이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아졌다면 오히려 더 잘 암기하고 이해하실 수 있는 거죠. 그간에 강의 들으면서 열심히 그렇게 정리한 시간 투자했다면 어쩌면 남들보다 조금은 더 내가 빨리 앞서가고 있다라고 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 꽤 초시에 합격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재수, 삼수 해봐야 괜히 시험에 대한 중압감만 커지고요. 또 합격에 대한 자신감은 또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못 모를 때 열심히 해가지고 첫 시험에 합격하는 거, 그것만큼 행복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쉽지 않죠. 네, 그러니까 남들과는 조금 차별적인 노력을 기울여 보시죠. 그래서 강의 시간에 조금은 더 이해하기 쉽게, 조금은 더 암기하기 쉽게 밑줄도 치고 두 문자도 외우고 뭐 그랬었습니다. 여튼 사례 강의 때는 기본 강의 때 했었던 내용에 대한 반복 플러스 복습 플러스 사례 답안 씀에 있어서의 요령들을 장착할 겁니다. 다음 달 6월달 상반기 때 어느 정도 주관식 마무리하자라고 했는데 다음 달 6월달 끝날 때쯤이면요, 형사소송법에 대한 주관식 전반적인 것들을 다 이해하고 계셔야겠습니다. 암튼 사례 강의를 토대로 기본 강의 때 했었던 내용들 다시 한번 주지시키 드리면서 복습의 시간 가질 거고요. 그리고 사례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에 조금의 사실관계만 바뀌면 논점이 달라지는 그런 부분들 조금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잘 유형화시켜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1년간의 이 치열한 싸움을 거쳐야 또 그 한 계급 더 상승하는 거죠. 하지만 내년도 1월 달에 한번 승진시험에 합격해 보십시오. 승진 시험이든 심사든 그 승진하는 그 기쁨 정말 해보지 않은 사람은 느낄 수가 없는 거죠. 그때를 위하여 조금은 본인 채찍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례 강의에 앞서서 OT 강의 간단하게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 잔소리만 덧붙여지는 것 같습니다. 암튼 중요한 것은 기본 강의 때 했었던 하나하나의 테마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사 파트와 증거 파트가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 외의 것들도 또 단문으로 나올 수 있는 것들 하나하나씩 정리했고, 오로지 단문용이 있고 또 단문이 또 최근에 나왔으니까 오로지 사례용도 있고요. 그런데 거의 형사소송법은 사례도 특이해, 단문도 특이해, 뭐 이런 부분들이 많죠. 그리고 각종 국가고시에서 최근 대법원 판례와 관련된 사례 문제도 꽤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개정된 사례집에 다 또 실어 놓았습니다. 암튼 제 강의만 듣고 빠른 시일 내에 합격할 수 있도록 강의도 조금의 더 퀄리티 높은 강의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저와 같이, 저는 초등학교 선생님, 여러분들은 초등학생, 우리 초등학생 더 좋은 중학교 뭐 진학해 보겠다라는 목표가 있다면 같이 열심히 노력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튼 사례 강의 이제 진행하면서 상반기 마무리 지어야 될 텐데 시작하기 전에 열심히 이 의지를 불태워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튼 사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다시 뵐 때 조금 더 고양된 이 합격에 대한 열의를 가지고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사례 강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로 하고요. 대신 그 전에 데드라인으로서 기본 강의 때 했었던 각각의 테마들 완벽히 이해해 두시기 바랍니다.